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렌더로 만든 이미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이미지는 약간 초록초록한 바닥에다가 제가 집을 하나 지어놨거든요. 그 집에 대한 영상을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약간 이런 꽃도 만들고 싶고 전구도 만들고 싶고 해가지고 제작을 한 건데 이것저것 배웠던 거를 하나에 집합해서 만들었더니 이런 느낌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자, 일단 요거부터 한번 봐볼게요. 요게 가장 메인이었거든요. 제가 요런 느낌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요거를 가장 먼저 제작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위에 이 풀잎을 좀 제가 넣어놨거든요. 이 풀잎을 위에다가 이렇게 초록초록한 지붕을 만들고 싶었는데 약간 그게 효과를 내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아래가 약간 호박 같은 느낌으로 제가 제작을 했잖아요. 사실은 저게 호박이 아니라 나무거든요. 나무 느낌으로 제작을 하려고 저렇게 작업을 한 건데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만들다 보니까 저런 형태가 만들어져 가지고, 근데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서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풀잎을 보시면은 색깔이 위로 갈수록 좀 연해지는 컬러링을 좀 해줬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 아래쪽이 가장 진한 초록 색깔이고 그 중간에 있는 컬러가 약간 올리브 컬러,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컬러가 조금 더 밝은 컬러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 곡선을 좀 자연스럽게 넣는 게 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풀잎마다 약간 트위스트를 넣어가지고 자동으로 꼬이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효과를 좀 사용도 해보고 이번에는 좀 사용하지 않았던 기능을 많이 사용을 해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줬고 이 나뭇잎을 한데 묶어놓은 노끈 같은 느낌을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제 능력으로는 그걸 구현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위에 그냥 전구를 달아줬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전구를 달아주는 기능밖에 없기 때문에 전구를 넣어줬고, 뭐 옛날 같았으면은 그냥 그 동그라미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동그라미에서 반짝반짝거리는 효과를 넣어줬을 텐데 이번에는 그 구를 투명하게 만들어주고 그 안쪽에다가 빨강 색깔 하트를 한번 넣어줬어요. 저 하트가 빙글빙글 돌아가는 로테이션 효과를 줘가지고 시각적으로 좀 다양한 느낌을 넣어봤습니다. 이 문을 제가 나무결을 한 4개 정도 넣어가지고 나무 판자로 만들어 놓은 문을 만들고 싶었는데 이걸 어떻게 하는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아무런 모양이 없는 그런 문으로 제작을 해놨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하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근데 어쨌든 이걸 만들 당시에는 그 기능을 몰라가지고 마음은 나무 판자로 만들고 싶었지만 그냥 이렇게 밋밋한 느낌의 문을 제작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 마음에 들었던 게 이 구슬 모양의 꽃이었는데 이 꽃에 광택 효과를 줘가지고 약간 좀 조약돌 같은 느낌으로 반짝반짝한 느낌을 좀 살려줬습니다. 너무 약간 반짝거리는 느낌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이거는 약간 반짝거리는 느낌을 포인트로 준 거여가지고 그냥 그 효과를 그대로 유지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풀잎도 제가 넣어놨는데 이 풀잎을 제가 좀 통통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그것도 나름 통통하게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저는 저거보다 조금 더 통통한 풀잎을 다음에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 풀잎에는 매트한 느낌을 좀 살려가지고 이 꽃에 그 광택이 조금 더 살아나는 느낌으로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돌멩이 같은 것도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이 돌멩이도 이렇게 각을 줘가지고 이제 커팅을 하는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돌멩이도 한번 제작을 해서 놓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보면은 제가 이렇게 무지개를 만들어 놨는데 무지개를 만들려면 7개의 컬러를 다 사용을 해야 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저는 빨주노초 이렇게 4가지 색깔로만 위주로 해가지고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광택이 나는 라인을 하나 더 둘러서 이 무지개가 뭔가 빛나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표현을 해줬고, 이 아래에는 이 구름으로 시작되는 듯한 느낌으로 이 구름도 좀 효과를 넣어줬습니다. 앞에는 온양이라고 이 로고를 좀 넣어줬고요. 갑자기 뜬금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이 양옆에도 이 하트 전구를 그대로 복사를 해와가지고 회전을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전구가 회전을 하면서 돌아가고, 이 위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색깔도 변화되고 있어요. 한번 가까이서 봐볼게요. 자, 지금 색깔도 바뀌고 회전도 하고 있습니다. 이 각도 같은 것도 360도, 720도 이렇게 제가 늘려가면서 각도를 넣어줬는데 아마 이거를 반복적인 애니메이션을 넣어주는 그런 기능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 기능을 몰라가지고 일단 저는 수작업으로 각도를 계속 추가를 해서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초도 꽤 길게 작업을 했어요. 자, 그래서 양 옆에 보면은 그냥 전구가 회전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 가운데에 이 유리관 안에 들어있는 이 온양이라는 글씨는 360도 회전을 한 듯한 느낌으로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거를 제작하면서 어려웠던 부분은 이 위에 이 풀잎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새로 연습을 해본 이 나무 박스를 한번 넣어봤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곡선으로 외곽에 처리된 나무 박스고요. 이 아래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이 살아있는 나무 박스고, 이 앞에 있는 거는 나무로 되어 있는 원형 오크통입니다. 자, 요렇게 요거까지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이 아래에 보면은 이렇게 돌멩이로 쌓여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원형을 이루고 있는데 이 원형 같은 것도 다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새로 한번 배워본 김에 한번 저 원형으로 테두리를 두를 수 있는 저 효과를 한번 사용을 해서 이 집 아래에다가 이 돌멩이를 한번 쌓아줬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작업이 된 것 같아요. 조금씩 이런 오브젝트가 많이 추가가 되니까 조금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나무 재질을 넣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 넓은 나무 토막으로 되어 있는 집 부분을 한번 나무 토막 표현을 한번 넣어줬어요. 이것도 물론 새로 배운 기능을 연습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준 거고요. 이렇게 나무 모양의 나무 나이테 같은 거를 좀 넣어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sculpting이라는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기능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요 기능이랑 그다음에 요 두 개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 무늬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그라데이션 효과도 한번 넣어줬거든요. 그라데이션 효과도 한번 봐볼게요. 지금 보면은 색깔이 여기 아래는 조금 진하고 위에는 조금 연하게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다른 것도 보면은 다 그렇게 색깔이 들어가져 있죠. 보면은 아래가 조금 색깔이 진하고 위로 갈수록 좀 연해지는 느낌으로 컬러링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쉐딩에 들어가서 재질을 이렇게 입혀줬는데 제가 이것도 새로 배운 김에 한번 사용해 보려고 이렇게 노드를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원래 그냥 기본 색깔이었고요.
이렇게 컬러를 베이스 컬러에 연결을 해준 다음에 컬러 램프, 그 다음에 X, Y, Z축 어떤 축으로 할 건지, 그 다음 그라데이션을 사용을 할 거다, 뭐 이런 느낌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 건데요. 이것도 요대로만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그라데이션 효과를 넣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꽤 나름 신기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영상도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